저기 배달 왔습니다. 따라라. <laughs> 어떠세요, 소감이?
감사합니다. 너무 좋아요. <laughs> 이렇게 멀리서 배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네, 제가 이 책 쓰면서 진짜 쉽지는 않았어요. 20년간 현장의 모든 걸 또 다 녹여냈고요. 또 제가 공부를 또 오래 하고 <laughs> 있습니다. 공부하면서 어떤 부분이 과연 우리 부모님들에게 좀 필요할까, 아이들에게 도움이 될까, 또 제가 지난 16년 정도를 세 아이를 양육하면서 한 모든 노하우를 집약해서 우리 부모님들 최고의 교육 환경은 다름 아닌 우리 부모님의 편안한 미소, 사랑스러운 꿀 뚝뚝 떨어진 그 눈빛이에요. 그래서 이 책 읽으시고 하루가 좀 길죠. 이제 또 방학이 돼가지고 많은 분들 언성도 좀 높아지시고 인상도 찡그러지고 그렇게 되는 시기인데요. 분명하게 약속드릴 수 있는 건 스마일공식 읽으시면서 우리 아이의 사랑스럽고 예뻤던 모습 보물 찾듯이 다시 찾으시는 그런 뜨겁고 아름다운 여름 보내시면 좋겠어요. 다행히 어제는 정류장은 안 됐고요. 오늘 주차를 하고.
Welcome. Come on in. You look beautiful.